청소기는 어떻게 먼지를 빨아들일까요? 청소기는 흡입력으로 먼지를 빨아들여요. 청소기 안에는 모터가 있어요. 이 모터가 작동하면 공기를 빨아들이는데 이때 먼지를 함께 빨아들이죠. 게다가 청소기에는 필터가 있어서 먼지를 걸러줘요. 하지만 청소기는 먼지를 완전히 제거하지 못하죠. 때문에 작은 먼지들은 남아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청소기를 사용한 후에는 물티슈나 걸레로 마무리를 해주는 것이 좋아요. 청소기를 사용할 때에는 머리를 바닥과 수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청소기의 머리를 바닥에 고정시키고 천천히 청소하는 것이 효과적이죠. 만일 청소기의 흡입력이 약해진 것 같다면 먼지나 머리카락이 뭉쳐 있을 수 있어요. 깨끗하게 자주 청소해주면 흡입력도 좋아지죠. 그래도 약하다면 필터를 교체해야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오늘도 청소기를 바르게 깨끗하게 사용해 보아요.